뭐죠?
Justice shall I stand serve for honor.
총잡이 1단계. 일단은 시야 100, 시야 150으로 올리고 배팅. 아, QWER. 오케이. 다음 라운드.
I'm here to help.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새로운 바나나 맛 우유? 네, 이런. 아, 이거 모르는 거구나, 이거. 11원? 바나나 맛 우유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네. 21원? 낙찰을 실패했습니다. 30원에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바나나 맛 우유가 얼마나 좋은 거죠? 레벨 2. 이렇게 있구나. 이거를 어쨌든 막아야 되는 거거든요? 해병 2단계. 아, 여기 나오는구나. 40원. 40원 가자. 이번엔 먹어야 돼. 제발, 되나? 40원 먹었고, 해병 2단계. 뭐야? 어떻게 바꾸는 거야? 아, 이거랑 이렇게 바꾸는 건가? 아, 이렇게. 오케이. 딴딴. 당분간은, 40에서 하면 안 된다고? 딴딴딴딴딴딴 딴따단딴. 60에 삽시다. 아, 5단계도 있다고? 아, 5단계도 있음? 5단계도 있어요? 와, 5단계도 있는지 몰랐죠? 4단계, 5단계. 아, 이렇게 있구나. 오케이, 확인. 3단계가 끝인 줄 알았는데. 따따따. 어제요? 어제 했는데, 방송. 헌트리스 2단계라. 23원 겁니다. 23원. 24원. 빰. 좋아, 좋아. 얼마야? 20, 31원? 어허. 어제는 워크 안 하고 저거만 했어요. 8시인가? 8시에 켰어요. 게틀링 3단계라. 게틀링 3단계 71원. 72원. 72원 노려볼게요. 나와라. 게틀링 3단계. 나한테 줘. 72원. 야, 이 눈치게임 오졌다. 게틀링 3단계 좋아요. 딴딴딴. 어제 근데 워크 안 하고 저거만 있어요. 다른 게임만. 주황.
<laughs> 너랑 같은 생각했대, 나랑. 따단따단 딴딴딴. 자, 이제 돈 아낄게요, 저. 돈 계속 쓰면은 결국엔 나중에는 입찰을 못한단 말이지. 라인 클리어 잘 되고 있으니까. 일로 와서 여기 때려줄래, 친구야? 뭐야. 아, 기본 배팅은 좀 해줘야겠네, 이러면. 나 30원 정도 생각하네, 2단계를 거의 다. 정예군 3단계? 오, 뭔가 세 보이는데? 딱 봐도. 70, 74원. <laughs> 자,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지. 아까 72원에 먹었잖아? 그럼 72원이 73원 생각하겠지? 아, 83원. 이야. 따단 따단. 빰빰빰빠밤빰 빰빠밤빰 빰빠밤빰. 적중형. 마리사 3단계. 뭐야 이건? 아, 잠깐. 버프? 74단계. 74원. 갑니다. 74원. 딴딴딴딴. 102원? 야, 가치가 크다. 버프니까. 뭐야. 그냥 1단계로도 다 잡네 지금 그냥. 뭐야. 랍뽑기. 여기 홀드 걸어놓죠. 그냥 여기다 홀드 해놔도 다 잡네 지금은. 기본적으로. 난 또 못 잡는다고? 여기다 그냥 다 모아놔도 다 잡네요. 라인 클리어 되게 쉬워서. 74원. 오케이. 딴딴따단딴 딴따단딴. 그냥 나오는 거 다 잡는데 지금 급하게 살 필요 없죠 저는. 마리사? 일단 버프기 때문에 뭐 있으면 좋거든요. 75원 걸어볼게요. 100원 좀 해봐야. 딴딴딴딴딴딴 115. 와, 되게 비싸게 치네. 버프라서 그런가요? 4단계 Radiate 나왔다. 100. 아, 너무 많이 걸었다. 160원. 괜찮은가? 딴딴 딴딴딴 따단딴딴. 제가 먹을 것 같죠, 느낌에? 와, 이거 못 먹는다고? 199원? 많이 182원? 야, 나도 많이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훨씬 많이 거네.
노바 149이잖아? 헬스크림 5단계 나왔다. 일단 다 걸어요. <laughs> 전재산 다 걸어봐. 빨강님 나갔네. 아, 죽어버렸어? 아, 전재산 다 걸어볼게요. 와, 이거 309원으로 먹었네. 내가 전재산 걸 걸 알고 있었구나. 빰빰빰빠밤빰. 이제 제가 부자죠, 제일. 4단계, 5단계 나오면 제가 다 먹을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지금 152원. 152원 걸면 되죠. 제 거죠. Radiate 4단계. <laughs> 152원으로 제가 먹어버리고요. 딴따단딴 딴딴딴. 자, 바꿔줍니다. 바꿔주고 Radiate 좋아 좋아. 홀드 4단계. 딴따단딴 딴따단딴. 원리? 윌리? 이번에 돈 안 걸게요. 돈 써라 너네들. 나 돈은 그냥 킵해놔야겠다. 지금 어차피 라인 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라인 밀리는 것도 아니니까. 야, 얘 약간 스풀? 직선 스풀인가요? 다음 라운드 낙찰에 실패했습니다. 91원? 전재산 걸으셨네. 빰빠밤빰 빰빠밤빰 빰빠밤빰. 해병 2단계 11원. 11원 겁니다. 11원. 막 큰 가치가 있진 않아요, 저한테 지금 보셨을 때. 빰빰빰 딴딴. 어차피 총잡이 1단계랑 2단계랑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laughs> 같은 생각했어. <laughs> 자, 해병 1단계 바꿔줄게요. 딴딴딴딴 딴딴딴 딴따단딴딴딴딴. <laughs> 마음이 너무 잘 맞는데? Radiate 4단계라. 이번에 한 50, 71원? 이 정도만 생각합시다. 어차피 돈을 5단계 나왔을 때만 제가 먹으면 되거든요. 딴딴딴. 어차피 라인 클리어 잘 되고 있고 저 급하지 않아요. 낙찰이 실패. 151원? 딴딴따단딴 딴따단딴. 자, 이러면은 제가 돈이 1등이죠. 돈 많이 갖고 있는 게 유리해요. 라인 클리어 되면은. Radiate 4단계 71원 갑니다. 아, 73, 75원 가자. 아까 이 사람이 70 얼마 걸었잖아? 그치? 70 얼마 갈게요. 딴딴딴딴딴. 75원. 이건 먹을 것 같은데? 먹어버렸죠? 먹어버렸고. 좋고요. Radiate 위치 옮기고요. 딴딴딴딴딴딴딴. 라인 클리어 왜 잘 커피맛 단지 3단계. 딴딴 일반. 딴딴. 얼마 걸까? 한 30원? 31원? 32원? 와, 33원. 야, 이런 차이다. 아깝다. 딴딴딴딴딴. 4단계, 3단계. 이제 돈이 귀해졌어. 돈의 가치가 크기 때문에 히드라리스크 4단계. 일단 72원 정도 생각할게요. 전 꼭 지금 필요하진 않거든요. 라인이 급하지 않으니까. 70. 낙찰 실패. 111원 급하셨죠? 연초님이. 좋아요. 일단 돈 제가 제일 많습니다. 재밌냐고요? 이거 약간 경매디펜스 있잖아요. 스타크래프트. <laughs> 그래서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말콤 5단계 이거 제가 사야 되죠? 130원, 130원 겁니다. 130원 걸어요. 이거 무조건 제가 먹죠? 제가 돈 제일 많아서 무조건 내 거죠? <laughs> 돈은 많으면 이래서 유리해. 말콤 5단계 제가 가져갑니다. 좋아요. <laughs> 내 거야. 아무도 못 먹어. 자, 이걸로 바꾸고 말콤. 야, 지금 세졌다 뭔가. 그냥 캐릭터 사는 거라서 그냥 저냥 할 만한 것 같아요. 눈치 싸움도, 야, 소서리스 1단계? <laughs> 소서리스 1단계? 야, 이거 이런 건다, 이런. 이런 겁니다, 이런. 딴딴딴딴, 따단따단. 베라님도 오셨네. 딴딴따단딴, 딴따단딴. 자, 이런, 야, 2원, 5원? 5원에 먹었네. <laughs> 딴따단딴. 좋아. 라인 클리어 잘 되고 있어서 5단계도 있어가지고 라인 클리어 잘 되죠. 저만큼 잘 되는 사람 없어요. 7은호? 2단계? 7원. 7원 어때요? 캐릭터가 귀여운데? 아니야, 8원까지 준다. <laughs> 캐릭터가 귀엽게 생겨서 8원까지 준다.
빰빰. 한 명 죽으셨네. 22원? 오. 이제 노랑색이 좀 유리한, 노랑색님이 좀 유리한 게, 노랑색님은 돈이 제일 많기 때문에 5차 같은 거 나오잖아요. 5단계까지. 그럼 무조건 저보다 돈 많이 걸어서 무조건 뭐 플랑도르 먹을 수가 있죠. 한 33원 정도 걸게요. 일단 돈을 아껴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저희 입장에서. 그쵸? 딴따단딴. 근데 어차피 저 5단계 있어서 되게 잘 막아요. 지금 보면은. 그쵸? 되게 잘 막고 있어요. 33원? 와, 이거 내가 먹었다고? 먹을 줄 몰랐는데. 위치 바꿀게요, 얘랑. 빰빰빠밤빰 빰빰빰. 홀드 걸어놓고. 좋아, 위치 바꿀게요. 147, 209. 커피맛 단지 3단계라. 어차피 나는 이미 2단계, 3단계가 되게 많아서 굳이? 이거는 배팅 그냥 20원만 걸어 놓습니다. 이 정도는 사람들이 사줘야지. 좋아, 좋아. 됐고. 51원? 많이 걸었네. 158, 111, 147. 소서리스 1단계? <laughs> 이런 걸어요. 소서리스 1단계. 딴딴딴. 어쨌든 저 라인이, 아, 지금 노랑님 급하구나. 노랑님 급하네. 라인이 너무 많아요, 노랑님은. 좋아, 1원, 4원. <laughs> 자, 1단계 또 나오면 노랑님 힘들죠, 이거? 1단계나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전 아직 여유롭거든요, 라인이. 탱크 2단계? 10원 걸게요, 10원. 총잡이 한 마리 있거든요. 바꿔줄 게 그거밖에 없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10원 정도 겁니다. 딴. 뭐야, 아무도 안 걸었네? 따따 바꿔주고요, 탱크. 딴따단딴딴딴딴딴. 저 2단계 좋아. 느림, 되게 느리네. 딴딴따단딴. 4단계 나왔다. 4단계 이거 80원, 81원까지는 갑니다. 81원, 82원, 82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못해도. 아무리 4단계라도 일단 노랑님은 급하거든요. 돈 많이 걸어야 돼요, 노랑님은. 86원. 와, 이걸 86원에 먹었다고? 와, 나도 86원, 아, 90원 가버릴 거야. 그리고 노랑님 죽어버리는 건데. 까비?
197 소설리스 1단계. <laughs> 아, 1단계는 이제 의미가 없죠. 저는 1단계 돈 안 걸게요 그냥. 다음에 만약에 5단계 이런 거 나오면은 저는 전재산 걸어버리면 되거든요. 5단계는 무조건 제가 먹어야 돼요. 5단계. 일단 레디에이트 4단계 2마리고 5단계 1마리이기 때문에 좋아 좋아. 다음 라운드 뭐 나오냐. 5단계 한번 나와라. 뭐 나오나요? 나와라 경매. 소설리스 1단계 계속 나오네. <laughs> 1단계 계속 나오네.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제 저도 좀 후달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저도 조금 후달려요. 마리사. 이분도 마리사 없지? 이분도 마리사 없네. 오케이. 뭐가 나올까 이번에. 딴딴딴딴딴딴딴. 다음 라운드. 치르노? 2단계잖아요. 저 이미 2단계 다 있단 말이죠. 굳이 치르노를 살 필요가 있나요? 진동, 빠름. 뭐야. 저분 죽었네? 10원 걸게요, 이거 10원. 아, 이런 걸걸, 이거. 따단딴딴따단따단. 얘랑 바꿔. 치르노 바꿔보자. 치르노 여기 가고. 공속이 빠름이라는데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네. 빰빰빰빰. 3단계라 뽑기? 3단계라 좀 애매한데? 그냥 10원. 10원만 겁니다, 이거. 빰빰빰빰빰. 봅시다. 얼마 했었지? 나만 샀다고? 2단계, 3단계 바꿔줄게요. 해병보다는 라포키가 낫겠지. <laughs> 홀드 걸어놓고. 이번에 뭐가 나오나? 5단계 나와라. 아, obsidian statue 뭔데 이거? 뭐야, 내가 이겼네 그러면? 최고기님 게임 포기하셨습니다. 우승자 이니리즘. 역시 투자를 잘했지. 딴따단딴 딴따단딴. 좋아, 승리. 다른 건 없어 근데? 그냥 우승자 이니리즘 또 끝이야? 오케이, 승리.